우리 좌우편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시겠습니다. 갑절의 복을 받읍시다. 아멘. 예. 앞에 두 개는 알아서 이제 하는 거고 끝에 복을 우리가 또 사모해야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이런 큰 축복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마음으로 오늘은 정말 첫 번째 우리가 3일 저녁에 요셉이 받은 이 축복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친척들이나 친구 또는 이웃들을 바라볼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을 받아야 된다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될 겁니다. 전도를 하는데 하는 일들마다 안 되고 가정에서 늘 다투는 소리가 나고 또 슬픈 소식만 들려질 때 우리가 어떻게 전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야, 저 집은 정말 애들도 잘 키웠고 정말 애들도 예절도 바르고 또 뭐 이렇게 부부가 금실도 좋고 또 참 편안하게 행복하게 잘 사는 것 같아. 예절도 잘 지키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뭔가 좀 부러워하고 반듯한 집안인 것들을 이렇게 보게 될 때 아무래도 전도하는데 좀 편하지 않겠습니까? 친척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세상 사람들한테 부끄러운 삶을 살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연단 가운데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또 아주 경제적으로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요. 또 자녀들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항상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축복의 단계로서 걸치는 것이지 우리 평생이 그렇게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 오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의 인생을 봐도 또 성경의 모든 인생을 봐도 정지된 어떤 한 순간을 보면은 고난 가운데 있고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 받는 그 상황들도 물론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최후의 승자가 누군가 이런 것들을 보여줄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꼭 반드시 최후의 승리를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셉이 받은 이 복을 참 우리가 받아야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노년에 아들들을 향해서 이제 축복의 예언을 주시는 말씀인데요. 요셉을 통해서 주신 말씀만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 축복의 내용들을 보면 처음에 쭉 같이 읽었습니다만은 읽으신 부분들 보면은 요셉을 향하여서 대적들이 많은 것들을 보여줍니다. 대적들이 요셉을 향해서 공격을 하고 저를 성공하지 못하게 하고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아시는 대로 형님들이 그를 질투해서 팔아넘기죠. 노예로 팔림을 당하고 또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하고 그 많은 연단의 세월들을 보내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요셉이 당한 고통을 뭐 크게 두 가지로 본다면 하나는 육체적인 고통이었죠. 부잣집 아들로 태어났다가 정말 이 노예의 삶을 사니 육체적으로 얼마나 고달팠겠습니까? 그러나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은 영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이었을 거예요.
형제들에게 버림받았다는 것, 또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 정말 베냐민을 낳다가 일찍 돌아간 엄마에 대한 그런 또 마음들, 이런 그리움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어린 소년이 외롭게 이곳에서 있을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데 영적인 고통도 왜 없겠냐는 거죠. 하나님, 저는 이 세 번째 고통이 가장 컸으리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저에게 이런 꿈을 주셨는데 저는 왜 이런 고통을 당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향해서 가장 먼저 섭섭함이 나올 때 이게 신앙인의 사실 모습이거든요. 어려운 상황이 딱 부딪혔을 때 하나님 하고, 하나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거 있잖아요. <laughs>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제가 뭘 얼마나 잘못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서운한 마음을 살짝 비칠 수 있는 영적인 갈등들이 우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오늘 22절 말씀을 통해서 요셉의 승리된 모습을 야곱은 정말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이 샘 곁에 심기운 무성한 가지다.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거든요. 여기 샘 곁이 무엇일까? 샘 곁, 요셉이 나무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어떤 해석을 우리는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 샘이 뭘까? 샘 곁에 심겨진 나무는 무조건 복을 받죠. 가뭄 가운데서도 다른 데 다 물이 말랐어도 마르지 않는 샘 옆에 있는 나무는 항상 푸른 잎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뭔가, 저는 다른 데는 다 메말라 버려도 거기만은 물이 마르지 않는 그곳에 심겨진 것을 볼 때 이것은 저는 불황 중에 호황을 누리는 축복, 또는 다들 안 된다고 할 때 되는 축복, 이런 것들을 저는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7장 37절 이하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을 자에 받을 성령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다. 성령님을 이 생명수 샘으로 말씀하고 있구나. 너희는 내게 와서 마시라 이거예요. 예수님이 마르지 않는 생명샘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성도를 마르지 않는 샘 곁에 심겨진 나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셉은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마르지 않는 성령의 생수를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창세기에 요셉이 고난당하는 그 상황들을 계속 지금 그까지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요셉의 삶, 구덩이에 빠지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서 노예가 되어지고 보디발의 집에서 고통을 당하고 또 감옥에서 고난을 당하고 이런 모든 고난 가운데 꼭 한 가지씩 한 단어 형용사가 나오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서 그를 형통하게 만드셨다. 여러분, 사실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형통이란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그곳에서 나와야 형통이고 총리가 되어야 형통인데 항상 그곳에서 고난당하는 상황 가운데서의 요셉의 모습을 그려놓고 있단 말이다. 그것이 요셉은 항상 한평생 그 고난 중에서도 생명수 샘 곁에서 떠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 증거들이 몇 가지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보디발과 그 모든 사람들이 이 보디발의 집에 복을 내린지라 그래요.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보디발의 집에도 복을 내리셨다. 그리고 또 간수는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보고 그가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요셉은 항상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끊지 않고 살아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샘 곁에 심기운 나무의 삶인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상황이 은혜 많이 충만한 상황, 우리가 찬송 부르고 오늘 기도하고 부르짖고 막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예배 시간만 샘 곁에서 쫄쫄쫄 이렇게 빨대 빨아먹듯이 생명수샘 빨아먹다가 세상으로 나가면 아유 다시 목마르다, 너무 갈급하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저 척박한 저 세상 가운데서, 메마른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서도, 정말 영적인 삶을 살 수 없는 저 척박한 땅 가운데서도, 육체적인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생명수 샘 곁에서 사는 성도님의 삶을 살 때 요셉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요셉이 샘 곁에 심겨진 복 있는 삶 살았다는 것. 우리는 누구로 이 생명수 샘을 우리는 성령님으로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샘 곁에 있는 복이 또 있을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또한 요셉은 무성한 가지가 되는 복을 받았더래요. 이 가지는 12가지를 우리가 딱 연상할 수 있죠. 야곱의 12가지, 12지파. 이 요셉도 한 가지에 불과했고요. 이 가지도 튼튼하고 큰 가지가 아닙니다. 당시에는 장자의 권위가 굉장히 컸을 때니까 이 장자 권위가 좀 굵은 가지라면은 요셉의 가지는 11번째 아들, 아주 초라한 가지였고, 그것도 형제들이 다 미워해서 팔아버린, 버림받은 가지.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고, 저는 그 찬양이 바로 요셉의 이 꺾여질 뻔했던 그 가지의 모습, 연약한 가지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노예로 팔려서 또 종노릇 하게 되고, 이 여인의 거짓말로 인해서 감옥에 가서 살게 되고, 이런 모든 상황들을 볼 때 요셉은 완전히 발로 밟힌 인생이에요. 짓밟힌 인생이에요. 아무도 그의 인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그를 변호해 줄 필요도 못 느꼈고, 그는 완전히 쓰레기처럼 버려진 인생이라는 거죠. 이 버려진 쓰레기 같은 인생이 어떻게 다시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되어서 담장을 넘을 수 있느냐? 다른 기득권 있는 튼튼한 가지들인 형님들을 다 제끼고 이 부러질 뻔했던 가지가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지가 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님과 함께하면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가 몸체가 성령님께 딱 붙어있는 가지가 되면 성령님으로부터 우리가 수액을 계속해서 공급받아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딴 거 없어요. 금년 2016년도 풍성한 가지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칠 것이 아니라 성령님과 딱 붙어서 교제하기 위해서 몸부림칠 때에 우리는 풍성한 가지가 저절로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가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되려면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 요셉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2016년도에 우리가 갑절의 복을 받는 비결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요셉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꿈들을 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꿈을 꿔야 돼요. 나이가 몇 살인데 이런 분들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꿈을 꿔? 아니에요. 꿈은요, 주님 나라 가기 전까지도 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이 꿈을 주시면 우리 꿈을 가져야죠. 하나님이 주신 꿈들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거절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꿈을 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묻고 싶어요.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여러분들 꿈이 뭘까? 꿈 꿔본 지 한참 되는데 여러분, 이 꿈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악몽도 있고 <laughs> 꿈속에서 뭐 물에 빠지는 꿈도 있고 하늘을 나는 꿈도 꿀 수 있고 뭐 별의별 꿈을 다 꿀 수 있겠지만 정말 이 꾸고 싶은 꿈이 있고 꾸기 싫은 꿈이 있어요. 제가 성전 건축 끝나고 3년 동안 꾼 꿈이 뭐냐면 계속 건축 중인 꿈을 꿨어요. <laughs> 진짜 3년을 꿨어요. 3년을. 야, 건축 분명히 끝났는데 꿈을 꾸는데 아직도 건축 중인데 막 안 돼, 안 돼. 그럼 얼마나 진땀 흘리고 깨보면 꿈이 성전이 건축돼서 그런 기분이 됐다 좋은 거 있죠. 하여튼 뭐 그런 제가 힘들다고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살았는데 저 나름대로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꿈을 계속 꿨던 거죠. 그러니까 군대 제대하고 한 2년 동안 군대에 있는 꿈 꾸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직도 제대를 안 한 거야, 꿈속에서. 이게 꿈이 우리를 굉장히 짓누르는 그런 꿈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희망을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악몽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절망적인 어떤 미래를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희망의 꿈을 꾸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믿음은 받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훨씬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믿음은 지키는 게 더 어려워요. 지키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한 번 만난 경험을 가지고 그런 평생을 살면서 한 번도 굽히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지키는, 꿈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요셉이 그래서 또 대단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 어릴 때 보여주신 꿈들을 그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노예로 팔려가도 포기하지 않았고 감옥에 갇혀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총리가 되었을 때에 그 꿈을 얘기합니다. 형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들이 나를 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꿈을 이루게 하시려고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셨기 때문에 나는 형님들을 사랑합니다. 형님들의 자식들까지 내가 책임지겠습니다라고 말한 것은 그가 항상 하나님의 주신 꿈들을 간직하고 있었다는 증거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 꿈이 없었더라면 교만한 자가 되었을 겁니다. 복수하는 자가 되었을 겁니다. 내 꿈, 하나님이 주신 꿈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고난 가운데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내가 총리가 됐다 이거예요.
이제 복수의 날이 드디어 찾아왔다. 그러면서 복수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꿈이기 때문에 그런 복수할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뤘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영광에 돌리고 하나님이 주신 꿈이기 때문에 꿈대로 살아가는 그 계획을 가졌던 것입니다. 요엘서 2장 28절 보니까 내 신을 부어주리니 라고 했어요. 내 신을 부어주리니. 요엘서에 있는 말씀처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시는 꿈을 부어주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믿음은 왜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까? 그의 꿈은, 그 믿음의 눈은 벌써 그것들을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꿈을 주셨으면 그걸 받아들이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믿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아가지 않잖아요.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그랬어요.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잠언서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준 꿈이 없으면 방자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내 멋대로 내 인생 내 계획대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꿈을 바라보는 꿈꾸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꿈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꿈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2016년이 되어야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바라보는 사람은요, 고개를 땅에 쳐박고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항상 보면. 여러분, 몇 가지 예만 들어볼게요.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죽어갈 때에 하나님이 야, 모세의 천막 안에 내가 구리뱀을 갖다 놨으니까 <laughs> 모세한테 구리뱀 보러 왔어요 하고 살짝 보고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장대에 달아가지고 높이 세웠다는 거죠. 누구든지 고개를 들고 보려고만 하면 다 볼 수 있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미문 앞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걷지 못한 장애인을 향하여서 너 돈통만 바라보지 말고 땅만 쳐다보지 말고 우리를 보아라. 우리를 보아라. 보아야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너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라. 하늘에 있는 별들을 세어봐. 네가 셀 수 있느냐? 네 별들처럼 많은 자식을 내게 주리라. 이게 말씀하세요. 또 높은 곳에 세워놓고 말씀하십니다. 동서남북을 다 둘러봐라. 내 발로 밟는 것, 동서남북 내 눈에 보이는 것을 발로 밟는 것을 다 내게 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꿈은 허황된 꿈일 수 있어요. 그냥 막연하게 부자가 되는 꿈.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가진 꿈이 뭐냐면 내가 빌딩 몇 개 가지고, 내가 큰 기업을 가지고, 내가 엄청나게 좋은 어떤 시설을 내가 가진 어떤 부자가 되는 꿈, 권세자가 되는 꿈을 꿔요. 그게 뭡니까? 그건 꿈이 아니에요. 그건 그냥 욕심이고 자기 바람일 뿐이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꿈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총리가 되는 꿈을 꾼 게 아니에요. 총리가 돼서 성공했고 잘 사는 꿈을 꾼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실 그 자리의 꿈을 꾸었다는 거죠. 이 꿈이 뭡니까? 무성한 가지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베푸는 삶을 꾸었다 하는 거죠.
여러분, 이 길거리 가다 보면 큰 큰 집에 담벼락에 이렇게 과일 나무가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그거 따서 길거리에서 막 길거리 떨어질랑 말랑 과일 따서 먹으면 절도입니까, 아닙니까? 잘 몰라서 그래 제가요. 그 길 밖에 나온 거예요. 자기 땅 아니야. 먹으면 아니 그 떨어졌어. 그냥 떨어졌어 바닥에. 먹으면 절도니까? 잘 몰라요. 변호사 안 계셔갖고 하여튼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제 생각에는 밖에 떨어진 정도는 먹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그 집 주인 마당에 떨어진 게 아니잖아요. 요셉의 축복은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집 안에 있는 자기들만 누리는 축복이 아니라 가지가 막 밖으로 막 나와갖고 우수수수 그냥 과일들을 떨어뜨려주는 그런 환상 같은 그런 꿈 같은 모습을 저는 본 거죠. 누구든지 지나가다가 먹어라 이거예요. 누구나 지나가다 먹어라. 그런 꿈을 바라볼 수 있었다는 것은 요셉은 자기 혼자 성공하고 자기 혼자 잘 사는 꿈을 절대로 꾼 것이 아니라는 거죠. 또한 요셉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충실한 삶을 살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노예로 팔려가지고 거기서 충실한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머리 쥐어뜯으면서 너무 억울하고 분해가지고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더구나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을 때는 견딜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법적인 어떤 싸움을 저는 해보지 못했지만 여러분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너무나 지긋지긋한 싸움인 것 같더라고요. 아주 오랫동안 3년, 5년 동안 정말 거짓말로 둘러치고 막 이렇게 공갈을 협박을 하고 이럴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지긋지긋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검사한테 조사받다가 막 포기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요셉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보디발의 집에서도 너무너무 성실하게 일했기 때문에 가정총무가 되었고, 감옥에서도 너무너무 성실하기 때문에 다른 죄수들과 상상할 수도 없는 대우를 받는 간수의 역할을 할 정도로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했다는 거죠. 요셉이 당한 일들은 엎친 데 덮친 데 계속 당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가끔 보면 엎친 데 덮친 일을 당한 분들이 있더라고요. 갑자기 회사가 부도가 났는데 애가 교통사고가 나고, 갑자기 남편이 병에 걸리고, 이 엎친 데 덮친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오늘 요셉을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 순간에 요셉을 생각하는 거예요. 엎친 데 덮친 데. 살만하니까 감옥에 가고, 신앙생활 잘 할만하니까 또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고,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이 끈질긴 요셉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얼마나 정말 우리가 너무 빨리 포기하는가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그래요. 작은 일에 충성한 게 뭡니까? 놀랍게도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 생활하는 것도 포함되고요, 감옥에서 죄수의 몸으로 간수를 돕는 일도 작은 일에 포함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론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번 2016년도에 하나님이 맡겨주신 아주 작은 일에도 충성하시기를 제 이름으로 바랍니다. 또한 요셉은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삶을 살았다. 보디발의 아내가 얼마나 요셉을 유혹했습니까, 여러분? 요셉이 아주 괜찮았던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요셉을 끈질기게 유혹했지만 요셉이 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던 결정적 이유는 뭡니까? 우리가 다 아시는 부분인데 창세기 39장 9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8절에서 9절까지 보니까 내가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어떻게 내가 죄를 짓겠습니까? 득죄하리이까 그러잖아요. 그 육신적인 죄지만은 이 죄를 짓는 것이 당신한테 짓는 죄가 아니라 내게 짓는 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짓는 죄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요셉이 세상의 성공, 총리가 되는 꿈을 꾸는 사람이었다면 그냥 요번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회인가 보다, 내가 이 권력자의 아내의 마음에 드는 좋은 기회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죠. 뭐든지 우리가요, 자기 합리화를 시키면서 죄의 유혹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길로 오해할 때가 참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바라보면은 이게 내가 악한 사람의 마음에 드는 일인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일인가 이렇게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악한 사람의 마음에 들려고 하는 사람은 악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주님 오실 날까지 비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왜 비판해야 되는가? 빛과 어둠이 하나가 될 수 없듯이 그들의 꿈과 목적과 그리스도인의 꿈과 목적이 너무나 다르다는 거예요. 물론 도덕적이고 또는 어떤 우리가 예절적인 어떤 삶의 청렴한 모습 이런 것 없어가지고 비판받는 거는 우리 잘못이지만은 그리스도인의 삶 자체가 세상 사람들한테 비판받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될 건가? 안 믿는 사람의 편에 들어야 될 거예요. 여러분, 이를테면 고사를 지내요. 뭐 절을 해야 돼요. 그 세상 사람들의 마음에 들게 하려면 절을 해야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을 내가 이것을 고사에 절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득죄하리까 하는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 바라보고 신앙을 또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어떤 상황에 따라 윤리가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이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어느 것이 죄인가 아닌가를 분별할 수가 있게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악한 자들, 권세자들, 세상에 도움 줄 자들의 편에 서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편에 서시기 바랍니다. 세상 권력은 믿을 게 없더라고요.
얼마 전에 보니까 김정은이 신년사를 발표했어요. 여러분 애청하시나요? 이 신년사를 발표했는데 신년사에 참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났다고들 평가합니다. 대북관계 전문가들이 뭐냐면 평소보다 굉장히 백성들의 삶에 대해서 걱정하는 듯한 경제정책을 앞으로는 해서 우리 인민들이 잘 살게 하겠다는 이런 메시지가 굉장히 강했다는 거예요. 전에는 뭐 그냥 불바다를 만들어버리겠다 뭐 이런 게 주로 막 공격적인 발언들이 주 대세였는데 요번에는 막 경제적으로 막 그래서 진짜 믿었는데 오늘 수소폭탄을 쏘 <laughs> 미사일 발사. 진짜 강단에서 미안하지만 진짜 믿을 놈이 아니에요. 그죠? 그럼 경제정책 금년에는 그 인민들을 잘 살게 하겠다고 신년사를 발표해놓고 바로 미사일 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세상은 다 그렇다는 거예요. 세상은 절대로 그 말을 믿지 마. 나를 도와준다, 나를 밀어준다, 내가 너를 책임져준다, 절대로 믿지 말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목숨 걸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24절 보니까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그랬어요. 전능자의 손을 힘입었기 때문에 이 요셉을 꺾을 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는요. 요셉을 왜 하나님이 복을 주셨는가? 요셉은 그의 일생을 통하여 복의 통로가 되는 인생을 살았답니다. 요셉이 누구를 해코지하거나 누구를 곤란하게 만들었던 상황이 한 번도 있습니까, 여러분? 요셉은 한 번도 없어요. 누구를 뭐 고통스럽게 하고 아프게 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라면하고 참기름하고 친구인 거 아세요, 여러분? 라면하고 참기름하고 친구인데 동업을 했어요. 동업을 했는데 둘이 사기 행각을 벌였어요. 아주 나쁜 짓을 했어요. 예. 근데 먼저 경찰이 들이닥치니 라면만 잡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나중에 알아보니까 참기름이 고소를 한 거예요. 참기름이 고소해가지고 라면이 잡혔어요. 조금 있다가 경찰이 와서 참기름까지 잡아갔대요. 라면이 불어가지고 <laughs> 고소. 아, 이런 건 잘 기억나는데 몰라. 왜 이렇게 성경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악한 일에 동업했던 사람은 결국은 너도 불고 너도 고소를 해서 같이 죽게 돼 있어요. 너 죽고 나 죽자 이거예요. 나 죽고 나 죽자. 그러나 참된 복 받는 사람을 보면 나 죽고 너 살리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나 죽고 너 살리는 거예요. 이게 복 받는 사람이더라고요. 이게 평생 남에게 유익을 끼치는 사람. 어떤 사람은요, 만나면 항상 내게 유익을 줘. 내가 복이 돼. 항상 만나면 내가 신세를 줘. 항상 고마워. 그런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 만나면 항상 내가 손해봐. 항상 내가 피해를 입어. 항상 고통을 받아. 그러면서 또 계속 만나. 너무 힘들어요.
평생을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면서 그런 두 부류의 친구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럴 때 오늘 이 요셉처럼 그 나에게 어떻게 하는 사람들을 생각하지 말고 요셉과 같은 사람에 대해서 나는 늘 도움을 주고 위로를 주고 베푸는 삶을 사는 그런 인생이 될 때 하나님이 상상할 수 없는, 내가 베푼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리고 동전 몇 닢을 챙겼지만 요셉은 백성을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애굽의 인근 나라들을 살리는 위대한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돈 몇 푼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돈 몇 푼으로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꿈을 그에게 주셨고 그는 선한 청지기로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는 가정에 기쁨을 주는 아들이었고 또 보디발의 집에서는 보디발에게 기쁨을 주는 총무였고 감옥에서는 간수장에게 기쁨을 주는 이 죄수였고 왕궁에서는 왕에게 기쁨을 주는 총리였고 총리로 있을 때는 온 백성에게 배고픔을 해결하는 정말 선한 통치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담을 넘는 축복을 주는, 내 안에 내 안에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항상 베푸는 하늘의 복, 아래의 깊은 샘의 복과 젖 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25절에 주신 말씀과 같이 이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우리 꿈을 크게 가집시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내 자녀들이 잘 되고 성공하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고 잘 시집장가 잘 가고 거기서 하나 더 넘어서 하나님 이 아이를 향한 담을 넘는 비전을 주십시오. 우리 교회도 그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잘 되고 빨리 뭐 어떻게 재정적으로 안정이 되고 빨리 뭐 성도가 뭐 수천 명이 뭐 수만 명이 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담이 흘러넘어가고 이 담 너머에 있는 교회 근처에 있는 영혼들을 위로하고 축복하고 구원받게 하고 그들에게 위로가 되는 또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안에서 웃고 떠들고 좋고 막 행복하고 좋아 죽으면 뭐해요. 여러분, 문 밖에 나갈 수 있는 복의 영향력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그런 꿈을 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 동네 사람들이 저 뭐 하는 거야? 저 있으면 뭐해? 시끄럽고 지네들만 맨날 교통이나 시끄럽게 하고, 이게 아니라 야, 저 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다. 저 교회는 없으면 안 돼. 저 교회는 진짜 없으면 안 돼. 그러면서 그 기뻐할 수 있는 그것은 그들이 먹는 게 있기 때문이죠. 받는 게 있기 때문이죠. 쭉 늘어져 가지고 그 열매들을 막 주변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정말 쭉 뻗어나는 가지처럼 말이죠. 우리가 그런 꿈을 꾸고 여러분들이 가진 기업이 그런 꿈을 꾸고 여러분들의 자녀가 그런 꿈을 꾸고 우리 교회가 그런 꿈을 꾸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샘 곁에 심겨진 복을 받아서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그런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